자, 우리가 일에 대해서 얘기했었는데, 자, 과학에서의 일은 어떻게 했었어? W는, 음? 일은 어떻게 구했어? 일은 어떤 힘으로 얼만큼을 물체를 힘의 방향으로 이동시켰느냐. 그래서 공식은 일은 힘 곱하기 이동 거리 했었고, 단위로, 아, 기호로 됐었어. 일 W는 힘, F 이동거리 S 이렇게 했었지, 그치? 그래서 우리가 야, 십 뉴턴의 힘으로 뭐 삼 미터를 이동시켰다. 그때 일은 어떻게 십 곱하기 삼에서 얼마? 삼십. 단위는 뉴턴 미터. 하나로 뭐? 줄 이렇게 표현했었다라고 했는데, 이번에는 일률이 뭔지. 일률. 일률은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일의 능률이야. 응? 일의 능률. 그래서 누가 더, 어, 일을 잘했느냐는 얘기지. 음, 일률은 같은 시간 동안 일 초 동안 한 일의 양을 얘기를 해. 일 초 동안 시간, 같은 시간 동안 얼만큼 일을 했느냐. 어떤 사람이, 음? 백 줄에, A라는 사람이 백 줄의 일을 할, 했고 B라는 사람이 이백 줄의 일을 했는데 누가 일을 많이 한 거예요? 아, 일은 당연히 B가 더 많이 한다고 우리가 말할 수 있지만 누가 더 일을 잘하냐라고 했을 때에는 어? 무조건 많이 한 사람이 잘한 건가? 야, A라는 사람은 이 백 줄의 일을 뭐 십 초 안에 이 일을 해버린다. 근데 B라는 사람은 일을 하는데 뭐 사십 초가 걸린더라. 이렇게 얘기했을 땐 또 달라지는 거거든. 왜? 자, 요 A라는 사람은 백 줄의 일을 십 초 동안 했다는 얘기는 일 초 동안에는 같은 시간 일 초 동안에는 얘는 몇 줄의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야? 일 초에 십 줄씩 평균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지? 그치? 자, B라는 사람은 일 초에 몇 줄의 일을 하는 사람일까? 일 초에 사십 초에 이백 줄을 하니까 오 줄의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지. 자, 그렇다면 일 초 동안에 하는 평균적인 일의 양은 오히려 A라는 사람이 더 많이 하네. 그렇다면 같은 시간 동안 한 일의 능률은 누가 더 좋다? A가 좋다는 거지. 단순히 일의 양만 갖고 비교하기에는 능력을 비교하기 좀 어렵다는 거지. 그래서 나오는 개념이 바로 뭐다? 일률이라는 거야. 일률, 일률. 일의 능률. 그래서 일 초 동안 같은 시간 동안에 누가 일을 더 많이 했느냐, 누가 더 일률이 크냐 이렇게 비교하는 거거든. 그래서 백 줄의 일을 했다, 이백 줄의 일을 했다. 하지만 시간을 기준으로 그럼 일 초에 얼마만큼 일했냐 하면 십 초 동안 백 줄의 일을 한 사람은 일 초에 십 줄의 일을 한 사람이고, 사십 초가 걸린 B라는 사람은 일 초당 오 줄의 일을 한 사람이니까 그때는 우리가 일의 능률은 다를 수 있다는 거죠. 그건 일률이야, 일률. 자, 그럼 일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자. 짧게 간단하게. 자, 이 일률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파워거든, 파워. 우리 일률은 P라고 나타내는데, 이 일률은 그래서 어떻게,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, 일률은 시간, 어떤 시간분의 한 일의 양을 얘기해요. 그래서 우리가 구한 어떤 일의 양이 있어 과학에서 일의 양이 W라고 한다면 그걸 일을 해준 시간으로 나눠줬을 때 진정한 파워, 일률을 계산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. 요, 이, 요 시간, 어, 시간 T죠, T. 이 시간의 단위는 뭘 쓰냐면 초단위요, 초단위, 초단위. 초단위. 그래서 예를 들어서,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이, A라는 사람이 백 줄에 일을 하는데, 일을 하는데 십 초가 걸렸다. 십 초 동안에 백 줄의 일을 했다. 이 사람의 일률은 어떻게 계산하느냐? 아, 십 초 동안에 백 줄의 일을 했다. 얼마예요? 십 줄 per 초, sec, 십 줄 per sec 이렇게 얘기하게 되고, 일과 마찬가지로 줄 per sec도 일률의 단위지만 이걸 하나의 단위로 표현해 주는 게 뭐냐면 대문자 W라고 쓰고 단위에요. 이건 단위. 와트라고 읽어요. 십 와트, 음, 십 와트라고 하면 아, 일 초에 초당 줄, 줄 per sec하고 똑같은 거예요. 십 줄 per sec는 십 와트하고 똑같아요. 이게 일률의 단위가 되는 거예요. 일률의 단위. 자, 알겠죠? 이게 일률이에요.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일률을 계산을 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여기까지 설명하겠습니다.